안녕하세요. 피엔지티비입니다. 이제 25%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컬렉트 받고 또 인형이랑 <clears throat> 영변이랑 받으니까, 그리고 스텝 하나 더 찍고 스펙업 한번 해봅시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24.99214. 이제 금방 갑니다. 이게요, 찍는 거랑. 원래 계획상으로는 더 빨리 돼야 되는데 하루에 1% 힘드네요. 하루에 0.6, 0.8% 하네요. 알비노 하루에 6시간 꼬박꼬박 쓰는데도 1% 힘듭니다. 제 계획상 안 되네요. 좀 안타깝네요. 그것만 딱 됐으면은, 빨리빨리 하고 싶었는데, 한 네다섯 달 걸리겠네요. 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힘드네요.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 아이고, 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렙업은 아니고, 일단, 한 달 조금 넘게 걸렸거든요. 25%. 이게 원래 4월 1일날 렙업 했었는데, 아씨. 원래 제 계획성으로 원래 석 달 잡았었는데, 안 되네. 쉽지 않습니다. 한 네다섯 달 걸릴 것 같아요. 렙업, 90렙업까지. 일단, 그래도 25% 지금 거의 다 뛰어가니까, 해봅시다, 한번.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어. 빨리 올라! 빨리, 빨리. 야, 빨리 올라라. 스펙업 하자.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스펙업 간다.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자, 빨리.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가자, 가자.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야, 진짜 얼마 안 남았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스펙업, 곧.
We will fly above the sky.
야, 이제 얼마 안 남았다.
We are heroes tonight.
24.99780.
자, 자. 빠르게 렙업하자. 얼마 안 남았다. 그래, 가자. 좋아, 좋아. 아, 곧, 빨리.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 빠르게, 더 빠르게, 조금 얼마 안 남았어. 어우, 24.99924. 자, 이제 곧 업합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자, 99984, 오케이. 자, 89레벨 25% 달성 보상. 자, 변신 카드 상자 영웅. 마법 인형 카드 상자 영웅. 자, 전설 증표. 자, 이그드라실의 열매. 자, 삼각대 지출 일부. 자, 됐습니다. 스펙업 합니다, 이제. 다 받아볼까요? 자, 받았습니다. 하나하나 스펙업 해봅시다. 일단 이거 하면, 스탯. 자, int 받고 뭐 올라가나요, 지금? 스펠 파워 1 올라가고, 마법 명중이랑 마법 데미지. 자, 일찍 올라갑니다. 봅시다. 결정. 아니, 초기화 아니잖아. 이거 됐네. 좀. 자, 됐습니다. 자, 연결, 뭐 나왔어? 오, 각성발로. 오, 스펙업. 오케이. 스펙업 됐고요. 좋아. 마방도 3돌로 하고. 야, 좋아. 네, 스펙업 했어요. 자, 또 하나 뭐 더 넣어. 아, 이번에 아이리스. 어우, 각발 나와갖고 스펙업 또 했네요. 자, 이제 컬렉 박아볼까요? 어디 갔노? 어디 갔어? 내가 뭐라 하는데, 이것도 컬렉 박아봅시다. 방어에 박아요, 방어. 난 크게 박을 게 없더라고요. 자, 방어. 방어, 오케이. 다 박았어요. 자, 스펙업 했습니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또 이제 50% 가겠습니다. 이만.